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키장은요, 호오노키 스키장입니다. 정확한 명칭은요, 히다 호오노키 다이라 스키장인데요. 일본인들, 현지인들 발음 들어보면은 호오노키 다이라라고 하는데, 앞에 지명이 이게 히다가 그 히다시거든요. 그리고 이게 평지에 뜻하는 타이라 빼고요, 그냥 호오노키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이곳은요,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오픈한 스키장입니다. 동네 지역분들이 힘을 모아서 개설한 스키장이라고 하고요. 지금도 대규모 자본이 들어와서 운영되는 곳이 아니고요. 스키장 베이스에는 한 삼 층, 사 층 정도 되는 작은 호텔들이 각각 식당, 숙소, 뭐 렌탈샵 이런 것들을 운영하는 그런 곳입니다. 이게 다 주인이 다릅니다. 위치는요, 기후현입니다. 기후현, 나고야 북쪽이고요. 이쪽이 하쿠바니까요. 하쿠바 산맥이 여기 있으니까 하쿠바 서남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다카야마 시내고요. 여기 한 삼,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길은 이제 편하게 꼬불꼬불한 거 없고요. 편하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. 위도는요, 삼십육 점 일팔 도인데요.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 대구 위에 구미 정도? 그 정도 되죠. 여기 다카야마 지역은 분지라서 겨울에는 꾸준히 눈이 내리기 때문에 이곳도 겨울에 적설량이 많아요. 슬로프 맵을 보시면요, 어, 이게 특이하게도 정상이 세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이곳이 가운데에 있는 정상이고요. 여기서 이리로 내려가야 또 내려가서 이쪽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면 이쪽 정상이 있고요. 또 이쪽은 이쪽으로 가서 이쪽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서 이쪽에 정상이 또 있어요. 어, 꽤나 특이해요. 특이해. <laughs> 어, 그리고 이쪽에, 이쪽이, 어, 굉장한 급사면하고요. 트리 런을 즐길 수 있는 엄청난 지역이에요. 어, 요번엔 못 탔어요, 제가. <laughs> 지난번에 갔을 때 여기 재밌게 탔는데 요번에 타진 못했어. 그리고 여기는요, 또 엄청나게 넓은 광장이에요. 근데 광장인데 경사도가 꽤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핑크 상단부 정도? 그 정도 경사도가 쭉 있기 때문에 초급보다는 중급자분에게 적당한 슬로프라고 생각, 물론 이렇게 돌아갈 수는 있어요. 이런 데도 초급자들 타실 수도 있고, 초급자들은 요 정도 즐기시고 중상급자들은 요런 곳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천 슬로프는요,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일 좋았던 걸로 예전에 기억이 있는데 일단 영상 보시죠.
이번에 방문한 날이 이월 이십일이에요. 며칠 눈이 없었고요. 기온이 낮아가지고 땅 완전히 강설이었어요. 강설. 그래가지고 이쪽 지역을 탈 수가 없었어요. 아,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여기 부분 있잖아요. 여기 부분. 여기 부분이 그루밍이 잘 돼 있어가지고 대회전으로 쭉쭉쭉쭉 이렇게 검정하는 코스예요. 여기가. 또 이게 일본은 특이하게도 어, 펜스 같은 거 없잖아요. 근데 여기 다 펜스 쳐져 있어요. 이렇게 쫙 이쪽으로 어, 안전하게 쏠 수 있는 곳이에요. 어, 이용객 거의 없어요. 당연히. 실사를 보시면요, 이곳 북사면이에요. 북사면. 여기가 베이스고요. 이렇게 주차장이 여긴데요. 그리 크지 않는데 이게 내방객이 많지 않아 가지고요. 뭐 충분히 여유 있고요. 이곳은 또 대도시하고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당연히 주차비도 여기 무료죠. 비발디하고 비교를 하면요, 비발디 크기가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 보면 비발디보다 거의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작은 것 같기도 하고요. 교통은요, 그냥 다카야마에서 가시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다카야마 시내에서 이렇게 쭉 가시면은 한 사십 분 정도 돼요. 네, 시내 빠져나오는 길이 이쪽 길하고 이쪽 길 두 군데 있어요. 다 똑같아요. 그냥. 어, 뭐 어려운 길 없고요. 다 똑같아요. 쭉 가시는 길은 평지고요. 여기 살짝 올라가는데 꼬불꼬불한 건 없고요. 그냥 눈이 많이 내려도 별 지장 없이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한국에서 가시면요, 당연히 나고야 공항 이용하셔야 돼요. 세 시간 이십육 분 찍어주는데, 이게 뭐 여기 직접 가셔가지고 한 번에 가셔가지고 여기서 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데서 한번 묵으시고 여기 타고 넘어가서 여기 베이스를 해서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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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니면서 이렇게 타시는 걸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뭐 도쿄 쪽에서는 신칸센이나 열차를 몇 번 갈아타야 되기 때문에 어, 나고야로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. 숙소는요, 스키장 바로 아래쪽에 이쪽에 숙소들이 좀 있어요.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있는데, 실사로 보시면은 여기는 이게 다 이렇게 스키장 안에 있는 곳이에요. 안에 있는 곳. 그리고 여기는 이게, 이게 언덕으로 이렇게 한참 돼가지고 이게 뭐 이동, 걸어서 이동 불가능해요.
저 같은 경우는 여기 묵지 않고요. 그냥 다카야마에서 묵으니까 어, 여기 숙소 컨디션이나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. 주차는 여기에 주차하시면 되는데 여기 버스 주차장 따로 있고요. 평지예요. 그리고 이 건물들 사이로 요 사이로 이런 데 있잖아요. 여기로 이렇게 진입이 돼. 그러니까 여기다 주차하시고 여기서 스키 신고 그냥 이렇게 쏙 들어가시면 돼요. 티켓 하우스가 별도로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각각 주인이 다 다른 곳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요 바깥에다가 바깥에다가 슬로프 광장 안쪽에 티켓 하우스가 있어요. 특이하게도. 여기 건물이 이게 주인이 각각 다른 호텔들이에요. 호텔, 식당, 민박, 뭐 커피숍, 렌탈하우스 막 이렇게 막 매우 혼재돼 있어. <laughs> 조금 난립된 느낌이 좀 있어요. 우리나라 지산 같은 데 입구 들어가시다 보면 렌탈샵이 쫙 깔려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시설들이 여러 개 좀 혼재되어져 있어요. 식당은 잘 골라서 들어가셔야 돼요. 여기 식당이 여러 개 있거든요. 여기 다 있어요, 여기 식당들이. 근데 요번에 제가 요번 방문했을 때 식당을 너무 잘 골라서 인생라면 먹었어요. 인생라면. 오, 특이하게도 김치라면을 팔아가지고 먹었는데요. 이 김치 국물에다가요, <laughs> 라면을 말아 먹는 느낌? 이야, 엄청난 경험했습니다. 그래서 단점이라고 하면요, 조금 작은 편이라서 단조로운 면이 좀 있죠. 그리고 시설들이 많이 노후되고 또 대규모 자본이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좀 그래요, 좀. <laughs> 장점이라면요, 다카야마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스키장이고요. 가격도 저렴한 편이에요. 이게 오후권을 이천 엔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사람이 거의 없어, 거의. <laughs> 보시다시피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인데 보시다시피 아무도 없습니다. 아무도. 리프팅 영상 보시면은 제가 거기서 보여드리는 슬로프가 이 뒤쪽으로 있거든요. 이 뒤쪽으로 있는데 양쪽으로 tree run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이십 센티미터나 삼십 센티미터 정도 신설이 내리면은 아주 약파우더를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스키장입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요, 기후 지역에 투어 가실 때 다카야마에서 머무르시면서 하루 정도 이제 동네 스키장을 편안하게 활강하겠다 생각하신다면은 이곳에 방문하실 것을 권장합니다. 이곳에서 한 반나절 정도 스키 즐기시고요. 다카야마 근교에 있는 관광지 이런 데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곳 호오노키 스키장을 방문하셔가지고요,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. 그럼 또 다른 스키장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